오늘 준비한 요리는 텍사스 바비큐 빅 립을 올린 투움바 파스타입니다. 오늘의 두 번째 메뉴는 동원 참치 아이스 큐브 제품을 사용해서 만드는 들기름 메밀면을 준비했습니다.
어, 그럼 들기름 메밀면에 이거 살, 삶는 건가요?
오늘은 참치를 타다끼로 해서
타다끼를 제가 할 수 있나요?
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동원 참치 아이스 큐브 있으면 되게 간단하게 할 수 있거든요.
오.
개봉을 하게 되면은 딱 한 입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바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. 참치를 타다끼 먼저 할 텐데 얘랑 참치만 있으면은 완성입니다.
참치 타다끼가요?
그쵸. 그래서 아이스 큐브는 해동도 필요 없는 게 해동을 해버리면 토치로 하면 너무 익어버리거든요. 그냥 꺼내자마자 바로 하시는 게 제일 좋고, 여기서 토치. 타다끼가 겉면은 익히고 속은 안 익는 조리 방법을 뜻하는데, 집에서 타다끼로 할 때는 해동을 하신 다음에 센 불로 팬 예열한 다음에 겉면만 익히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팁을 드리면 얼음물에 바로 넣어줄게요.
어, 근데 왜 얼음물에 담가 놓는 거예요?
이게 남은 열로 안에까지 다 익어버리기 때문에 한 김 식힌 다음에 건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네.
겉에는 불 향이 나면서 안에는 아직 참치회 그 자체거든요. 되게 담백하면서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이제 메밀면을 삶아 줄 텐데 얘는 아까 파스타랑은 다르게 굳이 소금을 넣을 필요는 없거든요.
네.
대신 주의할 거는 메밀면 자체가 거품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는 냄비로 해주시면 편하게 삶을 수 있을 거예요.
근데 저는 항상 국수 면을 삶을 때 파스타도 그렇고 넣어놓고 나면은 여기가 다 타버리더라고요.
불이 너무 세서 그래요. 불이 냄비를 타고 넘어서 이렇게 여기가 타거든요.
아, 불이 너무 세서요? 아.
이렇게 넣고 바로 넣어주시면 되세요. 이 메밀면 같은 경우는 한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브랜드마다 조금 차이가 있어요. 왜냐면 메밀 함유량에 따라서 삶는 시간이 다 다르거든요.
아, 브랜드마다 차이가 있는 거는 오늘 처음 알았어요. 파스타는 무조건 십일 분, 국수는 벽에 때려가지고 달라붙으면 그때 먹는 거 약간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
음. 어. 저희 할머니가 <laughs> 그렇게 벽에.
저도.
이제 여기서 조금 더 쫄깃하게 삶는 법을 설명을 드리면, 끓어오를 때 찬물 살짝 넣으면 잦아들고 세 번 정도 하면은 아마 시간이 될 거예요.
네. 네.
그 사이에 준비할 거는 들기름 소스부터 만들어 볼 텐데 정말 쉽습니다. 먼저 간장 한 큰술 넣어줄 거고요. 그 다음에 매실청 한 큰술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들기름은 세 큰술 넣어주겠습니다. 들기름 대신에 참기름으로 대체를 해도 괜찮거든요. 이것만 잘 섞어주시면 끝났습니다.
네. 이거가 끝인가요?
되게 맛이 없을 것 같죠?
<laughs> 아까부터 되게 궁금했던 게 이거는 뭐예요, 셰프님?
음. 보기 좋은 게 먹기도 좋잖아요.
네.
한련화 잎인데요. 개구리 망둥이 우산, 네, 이런 겁니다.
아, 아, 오, 귀엽네요.
이런 거 귀엽죠? 그리고 한련화랑 같이 준비한 거는,
네. 아, 봄이라고.
그쵸. 지금 면도 이제 일 분 남았거든요.
네.
이 삶은 면은 조금 더 쫄깃하기 위해서는 찬물에 빡빡 문질러서 씻는 거.
네. 아, 문질러서 씻어야 돼요?
네, 이게 오늘 요리에서 제일 어려운 작업이라서,
얼음물에 문대는 게 제일 어려운 작업인 거예요?
네, 왜냐면 손이 시렵거든요.
아. <laughs>
이 작업은 다인 씨에게 맡기겠습니다.
아니, 잠시만요. 어, 셰프님 가만보니까 하기 싫으신 거 시키는 것 같은데요?
제일 중요한 거 부탁을 드립니다.
음.
지금 면 다 삶아졌고 물로 한 번만 헹궈주시고 바로,
으, 오!
네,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, 오늘.
겨울이 다시 온 것 같아요.
그쵸? 계속 해주셔야 돼요.
바꿔서 할 거야, 이제?
<laughs> 아, 제가 하겠습니다.
네, 셰프님께서.
이렇게 전분 씻어내면은 금방 불지도 않고 되게 좋습니다.
네.
자, 지금 이제 재료 준비는 다 끝났고 플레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플레이팅. 제일 중요하죠, 플레이팅. 오늘은 되게 요리가 금방 끝나는 것 같아요.
이게 아무래도 캠핑에서 하는 거를 설명드리다 보니까 퀵하고 근데 맛있게.
근데 근사하게.
그쵸? 그겁니다. 먼저 메밀면부터 담아주시고요.
네.
그 다음에 소스를 바닥에 다 뿌려주시면 되세요.
어, 이 들기름 향이 확 나네요.
이제 여기 위에 오늘의 주인공인 동원 참치 아이스큐브로 만든 타다끼 올려줄 거고요.
음!
마지막에 꽃까지 올려주면 색감 때문에 확실히 좀 더 봄 느낌으로, 되게 간단한데 드셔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.
오! 봄에 어울리는 음식인 것 같아요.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너무 기대가 되네요. 타다끼를 소스에 듬뿍 찍어서. 음!
맛있으시죠?
네. <laughs> 이렇게 식용꽃도 같이 올려서 한번 먹어볼게요.
짠!
짠!
음.
음! 음!
근데 참치도 진짜 딱 되게 신선한 비린 맛이 하나도 안 나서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아, 이거 빨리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한 입만 더 먹겠습니다.
반전의 맛이고요.
음.
고기랑 같이 썰어 놨거든요.
네.
같이 드시면 될 것 같아요.
과연 진짜 그 투움바 파스타 맛이 날지 궁금해요.
음.
음.
음! 음! 오, 그거예요.
그건가요? 어.
투움바 파스타를 집에서 할 수 있을지 전혀 상상 못했거든요. 그리고 굉장히 간단했잖아요. 더 맛있는 것 같아요, 이게.
고기 진짜 맛있어요. 약간 달콤하면서 여자들이 왜 불맛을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.
음. 아, 이제 아실 것 같으세요?
응, 응. 여자들의 마음을 이제 그동안 내가 몰랐어.
아. 아. <laughs>
이게 딱 매운데 이게 좀 달콤하니까 딱 맵단?
음. 맵담맵담. 이게 감칠맛이 있어가지고. 음!
근데 이거 꼭 캠핑장에서 보시는 분들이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이거를 저희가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렸잖아요. 근데 캠핑장 그릴에다 구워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
더 맛있겠죠 아마?
네.
원래 뼈 발라먹는 게 메인이거든요.
아, 한번 보여주세요.
이거는 양보 못합니다.
아. <laughs>
원래 여기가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?
네.
딱 이 맛. 안, 안 됩니다, 제 거는.
아. <laughs> 어, 너무 맛있게 드시는데요?
음, 사실 집에서 립 요리가 되게 힘든 게 익히기가 되게 힘들거든요. 이 뼈 있는 고기는 맞아요.
맞아요. 잘 안 익더라고요.
익지도 않고 냄새를 빼는 게 사실 되게 힘들어요. 이게 고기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
음. 네. 음!
음, 이거는 양보 못합니다.
너무 맛있게 드시는데요? 근데 왜 이렇게 두 가지로 준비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.
그쵸?
파스타 먹다 보면은 조금 느끼할 수 있잖아요. 그때 메밀면. 메밀면으로 입가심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오늘은 이렇게 셰프님과 두 번째 시간을 가져봤는데요. 캠핑장에서 먹을 수 있는 쉽고 근사한 요리를 저희가 한번 만들어봤습니다. 셰프님 어떠셨어요, 오늘은?
저도 다인 씨가 너무 맛있게 드셔주셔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
네. 네. 아, 너무 맛있었습니다.
네, 이 영상 보신 구독자분들도 봄나들이 갈 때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오늘도 어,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벤트를 준비를 했으니까요. 이벤트의 자세한 내용은 하단에 내용을 참조해주세요. 다음번에 또 맛있는 요리를 동원해 오겠습니다.
동원하세요.
동원하세요.